안녕하십니까. 아, 산마니아TV. 아, 저 아침 일찍이 어, 현지에 와서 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새살이 빠지게 올라왔어요. 아, 여기 올라오는 와중에 그 길이에요. 라이트 켜고 올라왔는데 지금 라이트를 껐습니다. 아, 그래도 라이트의 힘이 있나 봐요. 송이 하나 길 옆에서 올라오다가 <laughs> 땄어요. 아, 오늘 기분이 괜찮아요. 아직 목적지까지 가진 않았습니다. 어, 가는 와중에 하나 딱 나와 있어서 어, 채취를 했는데 오늘 얼마를 딸지 몰라도 오늘도 각개전투 들어가는 거고요. 오늘 아, 빡시게 돌아다닐 겁니다 아마. 아, 띠도 지금 틀려졌죠. 어, 날짜마다 좀 틀릴 겁니다 아마. 그리고 시작이라고 하긴 하는데 여기는 아직까지 좀 동송이가 좀 올라오는 게 심은 좋아요. 어, 송이 심은 좋고 색깔도 좋고 그런데 어, 아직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이게 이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 어, 어쩌다가 진짜 눈깔 보는 거 하나 어, 보일지 모르겠지만 오늘도 여러분하고 어, 진짜 어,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요. 제가 왜 이렇게 조용히 다니냐면은 이제 그 아침 일찍 다니냐면은 그 소문이 나고 이제 알려지면 제 차가 있는데 이게 봤다 그러면은요 벌써 사람들이 송이 난다는 걸 알고 일개 연대 아니야 사단급이 <laughs> 올라옵니다. <laughs> 그러다 보면 밟아치고 전 지랄 납니다. 그냥 뭐 전쟁 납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은 좀 일찍 올라와서 조용히 한번 어, 나는 거. 왜 그러냐면은 먼저 싹띠기라 그래요. 싹띠기라는 건 뭐냐면은 먼저 올라오는 거를 싹싹 표시 안 나게 뽑아내잖아요. 그럼 다른 분들이 왔다가 안 났거든요. 안 나면 삼, 사일간 안 올라옵니다. 그래서 먼저 다니면서 이렇게 들키지 않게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는 거예요. 나오는 족족. 그게 하나의 <laughs> 내 송이밭을 만드는 것도 되고요. 제가 혼자 따는 송이밭도 있잖아요. 독송이밭이라 해서 혼자 따는 밭도 있는데 그런 데는 뭐 독이 있어서 독, 독송이가 아니라 홀로 독자 혼자 살살 다니면서 따는 데입니다. 길러 따는 데고요. 먼저 묻어놓은 것도 오늘, 오늘 가볼 건데요. 이틀 만에, 지금 삼 일째죠. 삼 일 만에 이제 오는 건데, 어, 요 능선에 가서 능이를 채취하고 다시 넘어와서 송이밭으로 어, 와가지고 또 촬영할 겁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도 빡세게 한번 가보자고요, 여러분. 자, 출발하겠습니다.
아, 일곱 개 중에 세상에 다 따가고, 아, 내가 분명히 여기 안 커요, 안 커. 야, 송이, 뭐 송이도 그렇지만은 이 능이도 이게 지금 습도가 지금 맞으면 좀 클 줄 알았더니, 아, 뽀송뽀송하고 좋긴 좋은데 크질 않아요, 여러분. 야, 이게 지금 삼 일, 삼 일 만에 온 거거든요. 여기 이렇게 쪽이 나는데 이건 또 이거 뭐, 아, 참 미치겠습니다. 아, 여기 유생들도 막 올라오는데 이게 왜 그럴까요? 진짜 팔딱 뛰겠네 진짜. 아니, 그때 내가 건들지도 않고 그냥 그냥 덮어놓고 갔거든요. 삼 일 만에 왔는데 안 컸어요. 이게 웬 지랄이랴, 참말로. 환장하가시오. 하여, 일단은 아, 한번 살짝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야, 근데 나 올해 뭐 다발이니 뭐, 어, 뭐 이런 거는 기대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. 뭐 다발커녕? 아, 참 희한합니다. 하여간 어쨌든 올해 하여간 예측할 수가 없네요. 예측할 수가 없어. 하, 뭐, 하, 예측을 해보면 뭐합니까? 다 빗나가는데. 와, 진짜 이럴 수가 있을까나? 아유, 여기 진짜 상당히 멀어요. 여기 엄청 멀어가지고, 하, 진짜 새가 빠지고 올라오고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아, 시월 십육일. 아, 진짜, 아우, 이제 에너지에서부터 거의 다 이제 방전 돼가는 상태입니다. 아, 저거 좀 컸겠니 하고 기대하고 왔는데 큰 거는 어느 자제분인지 자녀분인지 일단 쇼킹을 해 가고, 저는 지금 찌꺼기를, 찌꺼기 하나 따갖고 갑니다. 근데 아, 또 눈가에 벨지. 아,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아, 잘 나는 곳인데 아직 어머나 안 나고 있습니다. 조금 위쪽으로. 아, 참 힘듭니다. 어? 여러분, 여러분, 보입니다. 이야, 참 올해 들어서 능이다운 능이 하나 봅니다. 세상에. 아니, 이렇게 힘들어서 어떻게 능이를 따라. 와, 그 다른 데서는 뭐 유생이니 뭐가 쭉쭉 나니, 요게 지금 아우, 요게 유생이라고 나오긴 나오는데 요게 유생입니까? 이게 환장하겠습니다 진짜. 아, 어 일단은 요거 몇 개씩 나오는데 벌써 색깔이 안 좋아요. 색깔이 안 좋아서 이거는 작아도 이건 따줘야 다른 포자가 생길 것 같아요. 이거는 벌써 시커매서 시커매서 글렀어요. 자, 한번 아, 본능에 한번 따보겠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올해 들어서 그래도 아, 능이다운 능이 한번 보네요. 근데 기대하고는 좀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좀 쭉 이게 줄로 나눴는데 여기 경사도가 심해서 그래도 좀 나는 데인데 한번 저 돌아보겠습니다.
아따, 어, 가, 가지버섯이 벌써 나왔네. 와, 이게 송이 날 때 같이 나긴 하기는 하는데 민주방망인가 뭐, 뭐 민주방망이래나 뭐래나. 아, 나오려면 좀, 좀 여러 개 좀 쫙 나오든지. 난짝 두 개 나왔습니다. 두 개. 이야, 참. 아우, 색깔 예쁘죠? 아, 이제 목이 다 쉬어갑니다, 이제. 자, 여기 또 있네요. 아따, 자세히 보인게, 아, 여기 또 아, 하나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아, 다음으로 또 이어가겠습니다. 잠깐, 아, 여러분, 자연의 아름다움을 잠깐만 구경하고 가시지요. 참, 그 참나무 빈대에서 운지 종류 같은데 너무나 아름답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한테 남겨드립니다. 아, 능이밭으로 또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. 그래도 눈여기라도 하시라고. 참 자연의 힘은 대단합니다. 요거 그대로 잘라서 옮겨 놓으면 정원이 훨씬 돋보일 것 같아요. 자, 또 이동하겠습니다. 능이는 끝났고, 아, 이제 송이밭 쪽으로. 어우, 송이 향이 나는 것 같아. 아, 벌써 송이 쪽으로, 송이밭 쪽으로. 여기 묻어놓은 거 있었죠, 여러분? 먼저 삼 일 전인가? 아, 묻어놓은 거 있었습니다, 여러분. 얼마나 커실까 기대도 되고. 아, 야, 근데 가만히 있어봐. 누가 따갔나? 어, 있습니다. 아, 안 따갔어. 어, 안 따갔습니다. 야, 그거 내가 나무 살짝 올려놨더니 못 본 것 같아요. 참, 어쨌든 하, 요거는 채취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뭐, 아유, 더 이상 뭐 클 것 같진 않고.
아, 짱 닮만한 게 저 닮았습니다. 아, 참. 나 닮았어요, 나 닮았어. 아이고, 아까 올라올 때 캔 거하고 비슷하네요. 아, 그게 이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게 없네요. 자, 이렇게 그 줄로 이어서 올라오는 것이 보이질 않습니다. 아, 이게 아직까지 기온이 아주 후덥지근해요. 내가 아, 오늘은 진짜 너무나 빡시게 다녔어. 야, 희한하네. 더 이상은 만작거릴 필요 없고, 먼저 번은 쌍으로 올라온 거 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먼저 어, 여기 두 개 따가고 아, 묻어놓은 데 있죠? 거기를 와봤습니다. 근데 누가 먼저 왔다 간 것 같아요. 발자국 보세요. 야, 뒤적거리고 간 것 같은데 과연 얘가 살아남았을 것이냐? 어, 근데 들친 것 같진 않아요. 자, 어, 먼저 내가 낙엽을 여기다 싹 이렇게 해놨죠, 여러분. 걷어보겠습니다. 아유, 이틀 지나서 왔는데 크질 않네요. 이게 본 거는 안 크는 거야. 따지고 보면 그냥 본 건 따줘야 되는겨. 아, 이건 따겠습니다. 아, 아깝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. 크질 않아요. 아, 심이. 아, 심이 없습니다. 심이. 참 이상합니다. 아, 이게 어, 사실 심이 좋은 데인데, 아, 희한합니다. 이게 이렇게 밑으로 쭉 놔주는 데인데 아직 이 밑으로는 비치질 않고 있고요. 하, 옮겼나? 옮겼을까? 그런 것 같지도 않고.
일단은 다른 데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, 다른 데 또 이동을 해서 딱 와봤더니 하, 외송이 하나 딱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이것도 노출이 돼서 아유, 끊어졌는데, 어이, 괜히 뿌리 끊었네. 아, 아, 그냥 따다가 끊어졌습니다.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아, 자, 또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유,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아유, 송이밭에 요놈의 새끼 작긴 한데요. 작다고 해서 무시하지 마세요. 자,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예쁩니다. 노려보는 거 보세요, 요 새끼. 아, 요거 그냥. 야, 네, 네. 이거는 이 신줄 무늬가 간 거 보면 까치 독사, 까치 닮아서 하라고 그러는데, 아, 아직 크진 않습니다. 알았어, 임마. 내가 그냥 그대로 갈게. 아유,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싹 돌아보고 오늘 어, 마지막까지 돌아봤지만 별다른 소득은 없었고요. 오늘 송이 다섯 꼭지, 어, 민주방망이, 어, 가지버섯 세 꼭지, 쌀이 한 꼭지, 그 다음에 오늘 어, 제 최고 그 어, 저거 했던 것이 바로 능이. 오늘 능이다운 능이 하나 이렇게 따봤습니다. 올해 처음이에요. 어, 그 다음에 그저께 그 다른 산에서 내가 여러 개 묻어놓고 왔는데 그게 남아있을지 안 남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아까 제가 묻어놨던 거를 이렇게 봤을 때, 아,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, 어, 그냥 몇 개 따왔어요. 그냥, 그냥 따왔고, 아, 오늘 수확은 이렇습니다. 새벽 다섯 시부터 와가지고 쇠살이 빠지게 일곱 산을 넘나들면서 굽이굽이 다 돌아봤어. 와, 밥 배래 처먹습니다. 이러다가 이거 먹고 살겠습니까? 이러다 죽습니다. 아, 그런데 제가 이제 직업이 이게 아니니까 그렇지, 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이거 이러다가는 큰일 납니다, 여러분. 그 산을 지키시거나 뭐 이렇게 관리하시는 분들은 어 뭐 저거 할 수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창작 산행 같은 거 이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 어쨌든 오늘도 산마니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.